폴 크루그먼 암호화폐, 장기적인 폰지 스캠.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학자이자 이천팔 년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먼 뉴욕시립대 교수가 이십 일 현지 시간 뉴욕타임스에 기고한 자신의 칼럼에서 암호화폐는 장기적인 폰지 스캠이라고 지적했다. 이와 관련해 그는 비트코인이 등장하고 십이 년이 지난 지금도 정상적인 경제활동에서 암호화폐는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하고 있다. 이들이 투기적 거래나 돈 세탁 등 불법 행위에 악용된다는 것 외에 결제 수단으로 이용된다는 소식은 거의 없다. 법을 준수하는 정상인은 암호화폐를 사용하지 않는다. 왜 사람들은 아무 역할도 없는 자산에 기꺼이 거액을 지불할까? 답은 자산의 가격이 계속 상승하기 때문이다. 또 초기 투자자들의 성공 스토리는 새로운 투자자들을 끌어들이고 있다. 이는 사실상 자연적인 폰지 체계다. 이런 폰지 스캠이 오래 지속될 수 있을까 싶지만 답은 그렇다. 버니 메도프는 거의 이십 년간 폰지 사기를 이어갔고 금융위기가 개입되지 않았다면 이 같은 사기 행각은 훨씬 더 오래 갔을지도 모른다고 설명했다.